나날이 발전하는 우둥이를 위한 진쌤의 용어풀이. 고체, 액체, 기체에 대해 알아볼까요? 고체는 담는 그릇이 바뀌어도 모양과 부피가 일정한 물질의 상태를 말해요. 고체는 눈으로 볼 수 있고 모두 손으로 잡을 수 있어요. 상대적으로 단단해요. 액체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일정한 물질의 상태를 말해요. 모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성질이 있고 눈으로는 볼 수 있으나 손으로는 잡을 수 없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액체인 물을 모양이 다른 그릇에 옮겨 담으면 물의 모양은 담는 그릇의 모양에 따라 변하지만 물의 높이는 처음과 같아요. 기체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과 부피가 변하고 담는 그릇을 항상 가득 채우는 물질의 상태를 말해요. 기체는 공간을 차지하고 이동할 수 있고 또 무게가 있어요. 기체인 공기를 한번 옮겨볼까요? 진쌤의 퀴즈 퀴즈. 앞에서 배운 세 가지 용어를 정리해봐요.